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이 볼썽사나운 모습을 대체 언제까지 봐야 하는가 국민들께서 묻고 있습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원구성에서 채해병 특검으로 다시 방송법으로 의제만 바뀌고 있을 뿐 교섭단체 간 교섭도 그리고 교섭을 위한 진지하고 치열한 노력도 부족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개혁과 민생을 위한 국회로 단 한 발자국도 나아가고 있지 못합니다. 방송법을 둘러싼 여야의 극한 대치가 언론계 내부의 갈등을 넘어서 극심한 국론 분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위기감을 느낍니다. 방송, 방송통신정책, 공영방송 지배구조 문제가 전부가 아닙니다. 한 언론학자는 지금 국회의 모습을 두고 참치잡이 원양어선 위에 꽁치머리를 두고 싸우는 격이라고 지적합니다. 미디어 생태계가 급변하고 전 세계 방송, 통신, 인터넷 분야가 치열한 혁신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지난 십삼 개월 동안 직무유기를 포함해 지난 십삼 개월 동안 직무대행을 포함해 방통위원장이 일곱 번 바뀌었습니다. 방통위원장 탄핵안 발의와 방통위원장 사퇴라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동안 한시가 급한 민생 의제들도 실종되고 있습니다. 멈춰야 합니다.
당신이 멈춰야 합니다. 당신이 멈춰야 맞는 겁니다. 이분은 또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러려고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을 떨어뜨리고 그 자리에 들어앉은 걸까요? 잘하겠다고 믿어달라더니 또 협상과 협치 타령입니까? 왜 멀쩡하던 사람도 저 자리에만 가면 저 모양 저 꼬라지가 되는 걸까요? 갑자기 없던 사명감이라도 생긴 걸까요? 자신이 중재의 화신이라도 돼 지구 평화를 지켜야 한다는 망상에 사로잡히는 걸까요? 그게 아니라면 검찰 캐비넷이 열린 겁니까? 몇 번을 말해야 정신을 차릴까요? 대화와 협상, 협력과 상생, 그리고 협치는 사람과 하는 겁니다. 설마 이 정권이 국힘당 무리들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결과가 뻔히 보이지 않나요? 결국 뒤통수를 맞던지 아니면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시간을 다 허비하고 결국 죽도 밥도 안 된다는 걸 말이죠. 더 얼마를 당하고 속아봐야 할까요? 이제는 맛을 보지 않아도 똥인지 된장인지 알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시원하게 밀어붙이면 됩니다. 그러라고 국민들이 과반의석을 몰아준 겁니다. 좌고우면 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리라고 말입니다. 민주당 뒤에는 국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뒤탈도 후폭풍도 없을 테니 신경 끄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온몸으로 막았습니다. 저항했습니다. 빠루를 들고 문을 뜯으며 달려드는 민주당에게 맨몸으로 맞섰습니다. 여러분, 죽어있던 정당은 살아있, 살아, 사, 살아있는 정당으로 바뀌고 웰빙 정당은 투쟁 있는 하는 정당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두들 박수를 쳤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여러분, 광화문에서 조국 전 장관을 끌어내렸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의 부도덕 무능, 그리고 위선 위법을 밝혀냈고 민생 파탄과 언론 장악을 지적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오 년 만에 정권을 찾아오는 기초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일은 스물일곱 명의 현역 의원과 보좌진을 이 기소당하게 했습니다. 반헌법적 기소였습니다. 우리는 한 달에 한 번씩 서른한 번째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고달프지 않습니다. 저는 그 시절로 간다고 해도 다시 그 투쟁을 할 것입니다. 이 건으로 감옥을 간다고 해도 훈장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 여당 법무부 장관이라면 당연히 당연히 연동형 비례제의 무력화 그리고 공수처의 무력화를 이유로 공소 취소했어야 될 사안입니다. 그런데 공소 취소는커녕 헌정질서를 바로잡아달라는 제 말씀을 공소 취소 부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야당은 신이 났습니다. 수사감이니 공소 취소 청탁이니. 여러분, 우리 당대표 후보 맞습니까? 보수 정권 후보 맞습니까? 당대표 후보 맞습니까? 이기적입니다. 불안합니다.
자신의 범죄 행위를 자백하는 나경원 씨. 우와, 대단합니다. 사실을 왜곡하는 능력, 진실을 가리고 국민을, 자신의 지지자들마저 속이는 저 능수능란함, 물타기의 달인, 역시 국상답습니다. 그렇게 원하신다면 그럼 감옥에 가시면 되겠네요. 어떻게 공소취소 청탁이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대놓고 범법을 저지른 자가 적반하장으로 구국의 영웅 행세를 하고 나섰는데요. 기가 막힐 뿐입니다. 하기사 이번 일이 처음이 아니니 꼭 사건의 전모가 드러나겠죠. 아무리 현직 국회의원이라고 하지만 백주대낮에 대놓고 벌이는 대국민 기만 사기극이 추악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은 구체적 사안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저는 어차피 정책적인 얘기에 관여된 거기, 거긴 합니다만 나 의원님께서 저에게 본인의 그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해달라고 부탁하신 적 있으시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럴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런 식으로 저희가 구체적 사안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어, 그거는 구체적 사건이 아니라요. 어, 실질적으로는 <laughs> 그거는요, 저의 유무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느냐 아니냐의 문제입니다.
본인 사건이잖아요.
저의 유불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 국힘당 당대표 후보가 과거 법무부 장관 시절 나경원 후보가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를 부탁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한동훈 후보는 십칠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진행한 국힘당 대표 후보방송 토론회에서 나 의원님께서 저에게 본인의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를 취소해달라고 부탁하신 적이 있지 않느냐고 말했는데요. 이어 한 후보는 저는 거기에 대해서 그럴 수 없다고 말씀드렸다며 법무부 장관은 구체적 사안에 대해 개입할 수 없다고 청탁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나경원 후보가 그것은 구체적인 사건이 아니었다고 반박하자 한 후보는 본인 사건이지 않았는가라고 맞받았는데요. 나 후보는 실질적으로 저의 유무죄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느냐 아니냐의 문제다. 저의 유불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며 법무부 장관이 구체적 사건의 수사지휘권을 남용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무엇이 중요한지 이런 지침은 당연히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언급한 패스트트랙 사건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신속 처리 안건을 두고 여야가 물리적으로 충돌한 사건을 말하는데요. 무려 오 년이 지난 사건으로 아직까지 재판 중입니다. 당시 채이배 바른미래당 의원 감금 사건, 의안과 사무실 점거, 회의장 앞 충돌 등이 벌어졌는데요. 경찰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은 서울남부지검 공공수사부 조광한 부장검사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 황교안 대표, 나경원 전 원내대표 등 자유한국당 의원 스물세 명과 더불어민주당 의원 다섯 명을 특수공무집행 방해, 국회법 위반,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해당 발언에 대해 김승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소권 거래이자 국정농단이라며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김승원 의원은 씨비에스 국힘당 후보자 토론회에서 나경원 후보자가 한동훈 후보에게 법무부 장관 때 뭐 했냐고 질책하자 한 후보가 나 후보는 패스트트랙 형사건 공소 취소해달라고 부탁하지 않았냐고 자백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지난 사월 총선 당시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서울 동작을을 찾아 나 후보가 빠루를 들고 국회 선진화법 위반으로 기소됐지만 사 년째 일 심 재판 결과가 안 나오고 있다고 비판한 바 있는데요. 또 민주당 상근 부대변인을 역임했던 조상호 변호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판사 남편을 통해 기소 청탁, 장관 후배를 통해 기소 취소 청탁, 청탁의 방향성도 양방향, 청탁의 여왕이네요, 찌찌라는 글을 남겨 나 후보를 직격했습니다. 우긴다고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 당장 수사를 받아야 할 사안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나 후보가 있어야 할 곳은 검찰 조사실인 듯 싶습니다.
당대표 후보자 본인의 형사사건 공소 취소 청탁 폭로까지 나온 국민의힘 전당대회.
전대하지 말고 단체로 수사를 받으러 가십시오. 오늘 오전 한 방송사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토론회에서 나경원 후보가 자신의 패스트트랙 사건 관련 공소를 당시 법무부 장관인 한동훈 후보에게 취소해달라 청탁한 적이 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한동훈 후보와 나경원 후보 간 토론 중 두 사람 사이에 직접 오간 발언입니다. 나경원 후보는 심지어 답변을 통해 공소 취소 청탁과 관련하여 자신의 유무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를 바로 세우는 문제라고 변명하며 청탁 자체에 대한 사실관계를 인정했습니다. 몇 번을 듣고 보고 읽어봐도 도저히 믿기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이나 국민의힘 사람들은 수사나 기소를 자신들의 권리로 여기며 사적 인연에 따라 청탁도 하고 그럽니까? 이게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던 법과 원칙입니까? 나경원 후보의 패스트트랙 형사사건은 현재 사 년 넘게 일 심에서 계류 중입니다. 나경원 후보가 한동훈 후보뿐 아니라 윤석열 정권 검찰 인사들에게 추가적인 청탁을 한 것은 아닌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합니다. 오늘 공방이 된 패스트트랙 사건은 이천십구 년 신속 처리 안건 처리를 두고 여야가 국회에서 물리적 충돌을 빚었던 일을 말합니다. 나경원 후보의 사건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계류되는 동안 한동훈 후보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법무부 장관 자리에 있었습니다. 나경원 후보께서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 운운하지 말고 판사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자신이 자행한 공소 취소 청탁 사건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십시오. 당무 개입, 북, 불법 댓글팀 우호, 폭력 사태를 넘어 이제는 형사사건 청탁이라니, 국민의힘은 선거를 치를 것이 아니라 후보 모두 다 같이 손잡고 자진 출석해 검찰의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